이것도 유사강탈인데? 근데 일이 있어가지고 이건 이로 하자. 이거 이러면은 제르멘까지 써가지고 그거 해도 되겠는데? 잠시만요. 예니퍼. 다같이 버프 받는 카드 또 뭐 있지? 지금 땡기지 않을까요? 은행 업무 시간에만 안 땡길 텐데. 지금이 업무 시간 아닐 것 같은데. 졸탄? 졸탄 근데 다 같이가, 그러니까 상대방도 같이 버프. 저만 버프 말고. 더 이상 없지 않나? 이제 좀 비싼데 얘를 넣어야 돼요. 어딨어 게이맨. 아, 여기 있다. 그리고 연금술사 두 장 넣고요. 그리고 인공물 파괴 카드가 필요해. 두 장 넣고 좀 약하면서 파워는 약하면서 이거 뭐요? 이거 무슨 덱이냐고요? 유사 강탈 덱이. 상대방을 강화시킨 다음에 그걸 뺏어 먹을 겁니다. 아니면은 내 거랑 바꾸던가. 상대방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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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속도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옥스 세리트도 그냥 챙길까? 옥스를 넣으면 세리트도 넣고 싶단 말이지. 이그니도 넣자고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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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넣는 게 많은데? 이제 약한 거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body가 약한 거. 아, 근데 이거 맥주도 넣어야 되고요. 거품도 넣어야 되고. 아... 상대방 때릴 필요는 없어요. 상대방은 점점 강해지셨으면 좋겠어. 나머지를 공개 덱으로 약간 해놓을까? 공개 스타일로. 아, 근데 얘가, 아, 맞다. 썩은 시체 투기병이 좋지. 이걸 일단 두 장 넣고. 어차피 우리는 하나에만 해줄 건데. 이드덴이 필요한가? 나머지는 압축용 카드를 좀 넣읍시다. 로치. 로치를 빼고 잠깐만. 얘네를 넣자, 이 친구들을. 삼형제를 넣고요. 아, 그럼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싼데? 로치만 넣읍시다. 어떤 종족이 강세냐고요? 어, 그러니까 어떤 진영이 강세냐는 거죠? 스코야텔이요. 스코야텔이랑 괴물, 아, 스코야텔이랑, 일단 스코야텔이 가장 강세고 그 다음이 비슷한 게 스켈리게랑 괴물이라고 생각해요.
얘였나? 아, 여기 있다. 얘도 빼야 되고요. 제국여단도. 배치 능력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배치 능력도 넣어주고, 요러면 오버입니다. 오버인데? 로치를 빼고, 로치를 빼면 딱 십이 점이네. 사를 세 개 넣으면 되네. 하나. 트로티킴님 어서오세요. 병사가 애매한데. 음... 어제 만든 것도 두 장 썼는데? 근데 하긴 그거는 그게 없어요. 삼삼오 여전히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센즈님 어서오세요. 버리기도 괜찮고 때리기도 괜찮아요.
반역자에게 내릴 벌은 한 가지뿐.
둘 다 괜찮습니다. 얘는 들어오면 안 되고 이대로 갑시다.
세그나 투비!
삼삼오가 뭐냐고요? 섬을 사랑하는 모임 스켈리게요. 그 그냥 그렇게 부릅니다. <laughs> 그냥 별명이에요, 스켈리게.
일어나 싸워라! 이 격쟁이들아!
예.
에리클로르.
결투는 방금 전에 보셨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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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때려요. 근데 결투 걸린 애가 먼저 선빵 때리고 선빵 때린 만큼 데미지를 입고 그 데미지 입은 만큼 또 줄어들고 그 줄어든 걸로 다시 걔한테 반격을 하고 걔는 그 맞은 만큼으로 또 남은 걸로 다시 반격해요. 누가 죽을 때까지. 한 명이 죽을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나우시카 돌격! 뭔가 새는 것 같은데?
일단 하나만 죽입시다. 룬스톤을 쓴다고? 왜 국... 룬스톤 쓴 사람들 이해를 못하겠어. 왜 골드 카드를 써서 브론즈 카드를 만들지?
아, 신발이 모래투성이구만.
패스합시다. 영능을 써야 되나?
그런 세상은 이제 없다고 봐야지.
와우. 상대방이 이번 턴에 이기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기게 해줍시다. 예. 카드를 저렇게 쓰면 이기게 해줘야지. 파워 많이 빼긴 했는데 상대방 영능이 몇 번 남았죠? 지금 한 번 남았나?
이기려고 기를 써봤자 소용없을 거야.
호. 얘를 내놓읍시다.
백 개의 얼굴이 당신 것입니다.
변장의 대가 미리 내놓자. 상대방이 저걸 막아도 변장의 대가 못 가면 변장의 대가 각 보면 돼요. 패스한다고? 그럼 내가 이겼어. 이러면은 같이 열장돼서 내가 손해가 아닌데? 아까 일 라운드 진 게. 음, 약간 손해네 이건.
누가 물어도 날 봤다고 하지 마세요.
유닛 계속 계속 내다가
공격 태세로!
헉, 잠깐만, 이거 얘한테는 버프 보시면 안 되잖아. 씨. 아, 그건 어떤, 왜 그런 거냐면은 음, 선공일 때는 이 게임이 후공으로 되게, 후공이 되게 유리한 게임이었어서 예전에, 지금 선공한테는 전술적 우위라는 카드도 한 장 주고 그리고 드로우도 한 장 더 볼 수 있게끔 줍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도망 못 갈 텐데.
막어.
먹을 것 좀 없어? 배고파 죽겠네.
상대 완전 안티 증폭인걸.
알아둬라!
너무 안티 증폭인걸.
모든 길은 닐프가드로 통한다!
이겼다 이거. 리더 마드아 가능 횟수도 다르고 선공이면 한 개 더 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드로우라고 하, 드로우가 아니라 멀리건 개수가 다른 거죠. 네, 드로우는 드로우 개수는 똑같고.
이거 좋아! 적에게 죽음을!
지금 한번 그냥 증폭하자.
지금 포기하는 게 좋을걸.
지금 한번 증폭하고. 전 얘한테 올인하고 있어요.
엘프들을 죽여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투기장 팁 있나요? 투기장 팁은 그거를 그냥 집었을 때 이 카드가 그냥 혼자 있을 때도 센가에 대해서 고민해보면 됩니다. 이 카드만 집었을 때도 이 카드는 괜찮은 카드인가?
내가 고분고분할 거라 생각 마라.
보병 엄청 올인해. 왜 보병에다가 다 해주고 있냐면 얘로 빨아먹을 거예요. 예니퍼의 주문 미루나, 예니퍼 점술사 어떤 거 고르는 게 좋을까요? 미루나는 약간 좀 그렇습니다. 약간 그런데? 상대방이 좀 하기 까다롭게끔 지금 버프를 할까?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열에 아홉 개까지 넣을 수 있어요. 미리 버프를 하자. 얘는 모든 인간 카드를 인간이란 태그가 달려있는 애를 전부 다 이 망령으로 바꿔버려요. 근데 힘이 바뀌진 않아요.
전열 하나에는 아홉 개 낼 수 있고. 특등급소 쓰는구나. 근데 이거 얘네 뒤에 있어가지고 못 때리네. 뒤에 있어서 슬픈 소.
조금 더 물러서면 안 돼! 후퇴는 없다!
때릴 수 있네 저거.
기사도에 따라 다른 이들을 돕겠다.
오, 지겠는데? 지겠는데? 이제 에미르 스파이 아니에요? 네, 에미르 이제 예전 에미르예요. 아, 에미르 예전 스파이 덱처럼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와, 저걸 그냥 태우네. 자, 빨아먹읍시다. 이십이 점짜리 플레이예요. 쪽! 근데 아마 질 거예요. 상대방이 더 세팅을 잘 해놔가지고. <laughs> 하지만 진다. 와, 앞집 주문도 쓰는구나. 앞집 주문은 대박인데.